게임법 전부 개정안 최근에 새로 발의됐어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었던 전부 개정안은 이상헌 의원이 지금으로부터 한 일 년 전에 발의됐던 그게 있었고, 그거 관련돼서는 저희가 방송도 했었죠. 근데 이제 최근에 이용 의원이 다른 내용의 전부 개정안을 이제 발표한 상태입니다. 두 법안이 이제 어떻게 다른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법안이 발의됐으면 이후 과정이 어떻게 되는지 이것에 대해서 이제 한번 짚어볼 필요가 있어서 오늘 방송을 준비했고요. 이 내용을 다루는 것 자체가 리스크가 상당히 큽니다. 유튜버들은 정치에 엉키면은 좋을 게 하나도 없어요. <laughs> 이건 어떤 정답의 영역이 아니라 워낙에 이제 그 호불호가 갈리는 영역이기 때문에 일단 리스크가 되게 크고요. 그리고 이제 게임법 관련된 부분들은 업체 이해 당사자들이 있잖아요. 되게 큰 이권이 오고 가는 그런 영역의 이야기라 일단 회사로서도 부담이 되게 크죠. 혹시나 해서 저도 이 사안에 대해서 저희 사장님이랑 얘기를 해봤어요. 회사는 제게 아니니까 뭐 다뤄야 될 건 다뤄야지 이렇게 쿨하게 얘기하셔서 아 그래요? 그러면 다루죠 뭐. <laughs> 해서 이제 오늘 다루게 됐다. 설명을 이제 좀 해주세요.
네, 좀 많이 다른 내용의 새 개정안이 발의가 돼서 같은 이름을 가진 요 두 법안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 정리를 해봤습니다. 다 보려면은 이게 육십 페이지가 넘다 보니까 주요 사안들만 정리를 해봤어요. 가장 이제 많은 유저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고 화제가 되는 내용이 이 확률형 아이템에 대한 내용 아니겠습니까?
네. 이게 뭐 거의 알파이자 오메가죠. 이천이십일 년은 사건 사고가 되게 많았잖아요. 요 확률형 아이템에 관련된 사건 사고가 워낙에 많았죠. 그래서 그거 관련돼서 이제 어떤 부분이 좀 보강이 필요한가, 어떻게 바뀌어야 되는가, 이런 것에 대해서 많은 관심들을 가지고 있었고, 그거에 관련된 법안이 발의가 된 상태였죠. 발의만 됐지 통과되거나 표결에 붙여지거나 그러지는 못한 상태였어요. 이천육 년에 만들어진 게임법에는 확률형 아이템에 대한 내용 자체가 아예 없어요. 뭐 제한을 하든 풀어주든 뭘 하든 하려면은 일단 법에 확률형 아이템이 뭐냐가 일단 들어는 가 있어야 돼요. 규제를 하든 뭐 보장을 하든 뭘 하든 아예 할 수가 없는 상태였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작년에 발의된 이상헌 의원 안에는 이제 확률형 아이템의 정의, 뭔가부터 시작해서 표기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표기 방식, 인게임에서 표기를 해야 된다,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구체적인 조항들이 들어가 있었던 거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그걸 이제 위반했을 때 벌칙 조항도 들어가 있었던 거예요. 그게 이제 이상헌 의원 안이고, 새로 발의된 이용 의원의 안에는 확률형 아이템에 대한 언급 자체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확률형 아이템에 대한 어떤 상황 자체가 지금 현행법과 달라지는 게 없다고 보시면 돼요.
게임산업협회가 이상헌 의원이 전부 개정안을 발의했을 때 이 법안에 대해서 굉장한 우려를 표하면서 의견서를 낸 게 있어요. 여러분도 많이 그때 보셨을 거예요. 확률 공개는 영업 비밀이라는 재산권을 침해한다. 변동 확률을 사용하기도 해서 정확한 수치를 알 수 없는 경우가 많다라고 초안에 이렇게 써두고 나중에는 아, 한국 게임사가 그런 게 아니라 해외 게임사들이 이렇게 한다는 뜻이었다. 번복을 해서 또 좀 굉장히 <laughs> 논란이 되었었습니다.
네, 저게 이제 그 유명한 변동 확률 사건. 아무튼 가장 중요한 이 확률형 아이템에 대한 내용 자체가 일단 이용 의원님의 안에는 없고 이상헌 의원 안에는 있습니다. 이게 일단 가장 큰 차이 중에 하나죠.
두 번째는 이제 사행성과 관련돼서 게임의 등급 분류를 취소할 수 있는 조건인데요. 우리나라에서 게임 서비스를 하려면 무조건 등급을 분류받아야 돼요. 전체 이용가 뭐 십이 세, 십오 세, 청소년 이용 불가 이렇게 받아야 되는데 등급 분류가 취소되면 서비스를 중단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사행성이 문제가 되었을 때 등급 분류가 취소되는 조건에 대한 내용입니다. 초록색으로 표기한 부분은 똑같은 부분이에요. 빨간색으로 표시한 부분은 차이가 있는 부분입니다.
여기서 이제 좀 집중해서 봐야 될 부분은요, 요거예요, 요거. 사행행위 등 규제 및 처벌 특례법. 요게 일단 사행성이 뭐냐가 선언되어 있는 내용이 여기 안에 들어가 있어요. 근데 그 사행성이 성립을 하려면은 환금성이 있어야 돼요. 근데 우리나라 게임들은 환금성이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이거 사행성이 많아 라고 말을 해도 실제 법적으로 사행행위 여기에 걸리질 않아요. 그러니까 환금만 안 해주면은 뭘 해도 크게 상관없는 상황이 현행법 상황이죠. 이용 의원 안에서 사행성에 관련된 내용 자체는 요거를 그대로 따르고 있기 때문에 사행성에 대한 이 성립 조건 자체도 현행 상황과 똑같이 가는 거예요. 그리고 설사 그런 문제가 발생해도 취소하여야 한다랑은 얘기가 많이 다르죠. 요 항목이 되게 중요한 건데, 사행행위의 수단으로 사용되어 사행심 유발의 우려, 우려만 발생해도 요거에 걸릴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다 보니까 훨씬 더 넓어진 거예요.
다음 차이점은 이 법에 적용을 받지 않는 항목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게임이 아니기 때문에 <laughs> 게임법에 적용되지 않는다인 거예요. 이것도 좀 상당히 강력한 내용인데요.
게임법은 게임만 다뤄야 되잖아요. 기존 현행법에는 얘네들은 게임법으로 다루지 말고 다른 걸로 다뤄야 된다 라고 하는 부분이 없었어요. 이상헌 의원 안에는 얘네들은 게임법으로 다룰 애들이 아니야.
일단 용어 자체가 여러분 베팅, 배당, 뭐 게임할 때 듣는 얘기는 아니지 않습니까?
네.
<laughs> 게임 이용에 사회 통념상 과다한 비용이 소요되는지 여부, 유무형의 결과물이 환전되거나 환전이 용이한지 여부, 이득 또는 손실을 줄 수 있도록 게임을 개변조하는 것이 용이한지 여부.
여기에 걸리는 아이들은 개정한 게임법으로도 다룰 아이들이 아니니까 뭐 법을 만들든지 관리 대상을 따로 지정하든지 얘네들은 게임법의 적용 대상이 아니야.
이상헌 의원안이 너무 강하다라는 의견도 있어요. 지금 채팅창에도 얘기가 올라오고 있는데 사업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저 용어가 불명확하거나 좀 두루뭉실한 것에 대해서 이러면 어떻게 하냐, 사행성이 아무리 아니라고 해도 두루뭉술한 조항으로 규제를 하면은 걸리는 거 아니냐라고 이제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거를 아주 명확하게 정의를 해두면 예를 들어서 그런 거죠. 환전이 되게 하면 안 된다. 이렇게 딱 명확하게 정의를 해놨을 때 환전을 해주는 거 말고는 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식으로 운영이 되고 있죠. 지금 컴플리트 가차라든지 이중 가차라든지 이런 것들 환전을 해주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기본 법은 테두리를 만드는 거라서 거기에 이제 세부적인 조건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이후 이제 추가적인 대통령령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좀 구체안들을 정하는, 그리고 얘는 여기에 대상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다시 따져본다든가 이런 식으로 구체화시킬 수 있는 부분인 거고요. 법에서 명확하게 딱 뭘 정해놓으면은 걔 빼곤 다 돼, 뭐 이런 개념이 되는 거예요. 일부러 집어넣으려고 좀 두루뭉술하게 말을 해놓은 거죠. 다만 이제 이용 의원님 안에도 현행법과 마찬가지로 적용 제외 조건에 대한 내용은 이제 존재하지 않습니다.
다음 차이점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부분이 지금 가장 크게 논란이 되고 가장 많은 뉴스가 나고 있는 부분인데요. 자율 규제에 대한 내용이고 이상헌 의원 안에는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게임 산업과 관련한 자율 규제를 장려하고 존중하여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용 의원 안에는 이 법에서 정한 사항 외에는 게임과 관련된 자율 규제를 최대한 장려하고 존중하여야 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의 차이를 한번 말씀해 주시죠.
이게 내용 보면은 별 차이 없어 보이잖아요. 사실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큰 거예요. 왜냐면은 이상헌 의원 안에는 확률형 아이템 관련해가지고 구체적인 어떤 정의라든가 뭐 표시 방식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법안에 다 들어가 있잖아요. 이제 요건 기본적으로 법으로 적용하고 그거 외에 뭔가 이제 업체들이 말하는 자율규제들은 것들은 이제 존중한다. 그러니까 법에 있는 내용은 법이 우선 적용받고 만약 그거 외에 이제 추가적으로 자율규제를 운영하는 것에 대해서는 존중해준다. 요게 이제 이상헌 의원 안이고, 이용 의원 안에는 확률형 아이템에 대한 내용이나 정의 자체가 아예 없어요. 그쪽 관련된 내용이 아예 없죠. 그런데 이 법에 정한 사항 외에는 자율 규제를 최대한 장려하고 존중하여야 한다라는 내용이에요. 일견 내용만 보면 비슷해 보이지만 자율 규제에 온전히 무조건 맡기고 그거를 최대한 장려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채팅창에서도 많은 분들이 정확하게 캐치를 하고 계신데 가장 중요한 내용은 이 법에서 정한 사항 외에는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율 규제가 법으로 네, 보장되는 겁니다.
보장되는 거죠.
게임산업협회는 여전히 자율규제 주장하고 있고 이천이십일 년 오월에 또 새로운 개정안을 발표했는데 여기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유무료 아이템의 결합에 관한 확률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표시를 합시다 우리 이렇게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거는 현행법과 이상헌 의원안에 둘 다 없어요. 뭐냐면 아케이드 게임과 그 외 게임을 구분하자. 여기서 말하는 아케이드 게임이라고 하면은 여러분 오락실 게임 있죠? 오락실 게임은 여러분이 즐기시는 건전한 게임이고 여기서 규제하는 아케이드 게임은 바다 이야기 같은 겁니다. 모바일 게임, 그리고 피씨 게임, 콘솔 게임 이런 것들이 모두 그 바다 이야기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게임법에 묶여서 규제가 너무 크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왔었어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용 의원안은 이거를 이제 분리를 하자는 거예요.
기존 현행법이라든가 이쪽에서는 그냥 게임에 대한 정의가 그냥 게임으로만 돼 있죠. 이용 의원님 안에는 게임을 디지털 게임과 특정 장소형 게임으로 분리해서 얘네들은 다른 게임으로 인식하고 제한 조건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따로 운영할 수 있게끔 이 게임을 두 가지로 구분해서 새로 정의를 해준 거죠.
정말 공교롭게도 이 두 개를 분리해서 규제하자라는 이야기는 한국게임산업협회에서 그간 계속 해오던 얘기예요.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셧다운제 폐지입니다. 얼마 전에 셧다운제 폐지됐죠. 두 번째는 온라인 게임 결제 한도 폐지예요. 옛날에는 피씨 게임이 월 오십만 원밖에 결제가 안 됐어요. 이게 이제 영업권을 침해하고 이용자들의 자유를 제한하니까 결제 한도를 폐지해달라. 왜 모바일 게임은 무제한으로 결제가 되는데 피씨 게임은 결제 못하게 하냐. 세 번째가 바로 이겁니다. 온라인 게임과 아케이드 게임이 별도의 규제를 받게 해달라. 게임산업협회가 지속적으로 해오던 얘기입니다.
확실히 다르게 운영되는 게임이니까 이걸 분리해서 따로 법안을 적용하는 것 자체는 뭐 필요한 일이라고 봐요. 게임이 어떤 서비스되는 형태라든가 이런 것들도 다르니까 그것들을 구분해서 뭐 하겠다는 의지 자체는 뭐 당연히 필요한 일이고 긍정적인 부분이라고 보는데, 이게 나누는 방식 자체가 좀 애매한 게 특정 장소에서만 서비스 안 하면은 그럼 특정 장소형 게임이 아니잖아요. 그러면 바다 이야기를 온라인으로 돌리면은 특정 장소형 게임이 아닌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요새는 그런 거 많잖아요. 온라인으로 돌아가는 것도 많은데 분리하겠다라는 그거 자체는 필요하다고 보는데, 분리 기준은 이제 특정 장소냐 아니냐로 구분하는 거는 좀 시대에 안 맞지 않나? <laughs> 그것 자체가 이천육 년에 머물러 있는 시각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것도 좀 교정이 필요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상원 의원 안에도 이런 아케이드와 그 외 게임을 구분하는 방식은 좀 필요하지 않나라는 얘기도 많이 있었습니다. 다음 이제 여러분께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죠. 게임 이용자의 권익을 보호하는 부분에 대한 내용입니다. 일단 현행법에는 이게 없어요. 이상원 의원 안에는 게임 사업자는 게임 이용자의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 노력해야 하며 게임 이용자로부터 제기되는 정당한 의견이나 불만을 지체 없이 처리해야 된다. 근데 지체 없이 처리하기 어려울 경우에는 유저에게 그 사유와 처리 일정을 알려야 된다. 이런 내용이고, 이것도 위반하면은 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이용 의원 안에는 게임 관련 사업자는 게임 이용자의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 그냥 노력을 해야 된다. 요 정도. 그래서 이제 요거에 대해서 <laughs> 게임 산업협회에서 노력, 정당한, 곤란 이런 추상적인 표현이 우리 좀 힘들다. 해석하기 힘들다.
범위가 너무 넓다.
어. 그리고 이제 우리가 자율 규제 통해서 만든 조항을 따를 경우에 이용자 보호 의무가 면제된다라는 그런 명시적인 내용이 추가돼야 된다. 이런 의견을 게임산업협회에서 냈었습니다.
네. 아무튼 뭐 산업협회에 대해서 이 부분은 되게 부담스러운 내용이고 처리하는 것 자체도 부담이 되게 크고, 작은 업체들 같은 경우는 이런 것들이 되게 힘들 수도 있는데 그걸 위반할 경우에 이제 이 과태료 처분까지 있으니까, 특히 위반 시 이 벌칙 조항이 있고 없고가 어마어마하게 커요. 이게 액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위반했을 때 벌칙 조항이 있고 없고가 차이가 큰 겁니다. 아무튼 이게 부담이 너무 크다라고 그때 답변을 했었죠. 그런데 이게 내용이 이제 노력하여야 한다. 근데 저는 이거는 좀 최근에도 되게 불만이 많아서, 예를 들어 최근에 리니지 더블유 사태 있잖아요. 마일리지 상자 사태라는 게 있었는데, 마일리지 상자를 오픈해놓고 처음에는 무제한으로 살 수 있게끔 본인들이 오픈을 했어요. 유저들이 그러니까 많이 샀죠. 많이 샀는데 본인들은 그거 실수였다는 거예요. 자기들 실수였어요. 그래서 산 사람들을 다 블럭시켰어요. 회수하려고. 다 블럭시키고 그것들을 자기가 다 이제 회수하고, 이 과정에서 유저들은 잘못한 게 없죠. 개수 제한 없이 나왔으니까 그냥 샀는데 갑자기 본인들이 어? 개수 제한 있었습니다. 백 개예요 하더니 백 개 이상 산 사람들을 다 블록시켜버렸어요.
근데 그 사유가 너희가 운영 정책을 위반했다.
그건 뭐 문구도 좀 짜증났고, 그러니까 유저는 아무것도 잘못한 게 없는데 유저들은 언제 내 계정이 풀리는지도 모르고 게임도 못하고, 이게 랭킹 게임이다 보니까 뭐 삼, 사 일 접속 못하면 랭킹이 완전히 밀려요.
<laughs>
뭐 이런 걸 일방적으로 당했는데, 그럼 유저들은 당연히 이제 이것들을 불만을 제기하고 정당한 의견이나 불만을 이제 얘기했으면은 답변이 오든가 내가 계정이 언제 풀리는지 알려주던가 이것에 대한 보상은 어떻게 하든가 이런 것들을 당연히 원하는데, 최근 서비스된 W조차도 이것들이 유저들이 원하는 대로 처리가 거의 안 되고 있고 답변도 거의 못 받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본인들이 처리 힘드니까 면제해달라라는 의견, 물론 당연히 의무를 많이 받고 싶진 않겠죠.
뭐 자율규제로 잘 할 테니까 저런 조항은 면제를 해주세요.
네.
뭐 이런 얘기인데요. 진작 잘하셨으면 저런 법이 나올 일은 없었습니다. 다음 항목은 불법 프로그램 단속 의무에 대한 내용입니다.
네.
많이들 화제가 됐던 매크로나 뭐 그런 것들. 현행법에는 이 부분이 없어요.
네.
그래서 이상원 의원안에서는 신설을 했습니다. 게임의 버튼 등 입력 장치를 신체 접촉 없이 자동으로 조작하여 게임을 진행하는 기기, 장치 또는 소프트웨어를 제작하여 판매하거나 배급, 제공하거나 이를 이용하게 내버려 두는 행위.
이게 중요해요.
이용하게 내버려 두는 행위. 누가 이용하게 내버려 둘까요? 바로 게임사죠. 게임사한테 책임을 지우는 법안입니다.
그래서 요거 이용하도록 내버려두는 행위만 빠지면은 판매나 배급, 제공, 요거는 원래 지금, 지금도 불법이잖아요. 지금도 불법이기 때문에 그거를 판매하는 사람들을 잡을 수 있죠. 그리고 최근에 이용자들도 처벌할 수 있는 게 발의만 된 상태긴 하고, 근데 이제 게임 산업협회 입장에서는 요 문구가 문제인 거예요. 내버려두는 행위가 들어가는 순간 본인들도 책임의 영역 안에 들어간단 말이에요. 하물며 요 건을 위반할 경우에 또 벌칙 조항도 있죠.
아, 영업 정지나 등록 취소 또는 영업 폐쇄를 명령할 수 있다. 근데 여기서도 이렇게 쓰진 않았어요. 불법 소프트웨어를 못 잡는 행위, 못 잡는 행위라고 쓰진 않았거든요.
네.
그냥 이용하게 내버려두는 행위, 그러니까 이걸 방치하는 거죠.
방치. 네.
방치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이제 이용 의원안에도 이 내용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원 의원안은 모든 게임에 대해서 요 조항이 적용이 된다.
네.
그런데 이용 의원안은 특정 장소형 게임에 대해서 적용이 됩니다. 요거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런 아케이드형 게임. 네, 밑에 내용 똑같아요. 이용하게 내버려두지 아니할 것. 그런데 특정 장소형 게임에 대해서입니다.
네.
그리고 위반 시에 이런 분들이 영업폐쇄 명령, 등록 또는 허가의 취소를 할 수 있는데 명령하는 게 아니고 청문을 해야 돼요. 얘기를 들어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약간 완화된 측면이 있습니다.
네. 이게 <laughs> 아까 게임을 디지털 게임이랑 특정 장소형 게임으로 나눴잖아요. 그러니까 따로 적용시킬 수 있게끔 이제 조건을 맞춰놨죠. 그런 다음에 요 항목, 내버려두는 항목은 특정 장소형 게임에만 넣었어. 그러니까 디지털 게임은 이거 적용 안 받아. 특정 장소형 게임만 여기 들어가.
아니 근데 예를 들어서 성인 게임장 같은 데서 이용자가 거기서 불법 프로그램이나 물리적인 장치를 이용해서 그 조작하고 있으면은 그 사장님이 미친놈아 이걸 하지 않나요?
그러니까 <laughs> 아니 당연히 그래도 거기도 그 조건이 있어야 경찰에 신고해서 자원기금 할 수 있으니까 사실상 저희가 즐기는 일반적인 게임들에는 이 항목을 뺀 거랑 똑같은 상태가 된 거죠.
<laughs> <laughs> 아, 그쵸, 그쵸.
그 항목을 사실상 삭제한 겁니다. 당연히 삭제는 아니죠. 왜냐면 이상헌 의원안이 통과된 건 아니니까. 어쨌든 현행법보다는 양쪽 다 추가된 거긴 해요.
그래서 게임산업협회는 아, 요즘 힘들다. 매크로 단속하는 것도 힘든데 이걸 우리한테 책임까지 지우면은 우리가 사업하기 힘들지 않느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일단 주요한 내용은 여기까지예요. 여러분 이제 이 밖에도 <clears throat> 정말 다양한 차이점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이상헌, 이용 이렇게 검색하시면은 그 의원의 페이지가 떠요. 거기 대표 발의 법안이라는 메뉴를 클릭하시면은 이 원문을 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핵심이 되는 것만 좀 찝어왔고요. 그래서 저희가 물어봤어요. 이용 의원실에 같은 이름의 상반된 내용의 법안을 내셨는데 확률형 아이템이 빠진 부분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사람들의 많은 논란이 <clears throat> 또는 이제 많은 분노가 있다. 이거 어떻게 생각하시냐라고 물어봤는데 답변을 안 해주시고 <laughs> 아 근데 왜 답변 못 받았어?
저희는 <laughs> 못 받았습니다.
우리 어제 전화를 했는데 메일로 답변을 주겠다고 해놓고 답변 안 주더라고요.
음.
근데 웃긴 건 뭔지 알아요? 넘겨보세요, 실장님. 성혜영은 통화를 했어.
어쩔 수 없잖아. 우리 성형, 성형은 성형이니까.
<laughs> 성혜영은 칠십만이라 그런지 통화를 했더라고.
어. 그러니까 우리가 성형급이 아니니까 어쩔 수 없어, 이 부분은.
그래서 성혜영한테 제가 이거 저희 답변을 못 받았는데 오늘 올리신 영상에서 이 부분만 조금 저희가 갖다 써도 되겠냐 이렇게 허락을 받고 가져왔습니다.
음. 네.
그래서 <laughs>
아무튼 저희는 급이 안 돼서 그런지 연락을 못 받아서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예, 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열심히 해야겠다.
어쨌든 답변 내용을 보면은
그 확률형 아이템에 대해서 왜 빠졌냐라고 물어봤는데 이제 의원실에서 뭐라고 했냐.
음.
아, 어찌 보면 빠졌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 또 어떻게 보면은 현행법 상태 그대로 뒀다고 볼 수도 있는 거고.
그치, 현행법에 그거 없으니까 우리가 뭘 뺀 게 아니라 그냥 현행법 상태로 둔 거다.
어, 그치. 어, 아니 뭐 틀린 말은 아니에요.
아.
그리고 이제 규제보다는 산업의 진흥 쪽에 우리는 좀 더 방점을 뒀다. 이렇게 답변을 받으셨다고 해요.
못 보신 분들은 요 지식백과, 지식백과 성형님, 성혜님, 지식백과 가셔가지고 내용을 보시면은 추가적인 내용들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영 의원실 답변은 성혜영님이 대신 받아주신 걸로 가름을 하고요.
비슷한 연배인데 조금 많으세요. 비슷한데 좀 많다.
한두 살. 예.
그렇게 많이 차이 나진 않고 그 정도다. 아, <laughs> 성혜, 성혜님 직접 오셨는데요.
아, 성혜영.
<laughs> 직접 오셨군요.
<laughs> 왜 형, 형님이라는데 형님?
예.
김 실장 형님이라.
어, 음, 아무튼 넘어갑시다.
그래서 어쨌든 이제 가, 같은 법안이 두 개가 지금 발의가 된 상황인데 이제 이후에는 어떻게 되느냐.
여기가 중요해요, 여러분들.
자, 일단 절차는 이렇습니다. 법안 제출됐죠. 그리고 문체위에 상임위원회 회부가 됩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전문위원들이 이 법안에 대해서 검토를 합니다. 그리고 법안심사 소위원회에서 심사를 합니다. 위에 이제, 이제 문체위 안에 문화예술 소위가 있고 뭐 체육이 있고 뭐 여러 개가 있어요.
문체위 안에 있는 예. 예.
그 안에서 소위원회가 심사를 해요. 지금 요 과정에 있습니다.
요게 이상헌 의원이 원래 요 과정이 있었죠.
네.
일 년 됐어요.
요 과정에서 공청회를 해야 하는데 이거 원래 공청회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전부 개정안은 전부 바꾸는 거잖아요. 그래서 공청회를 무조건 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요 절차에 와 있고, 요게 만약에 끝났다라고 하면은 문체위 전체 회의에 표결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법제사법위원회 심사를 거친 다음에 본회의 표결 여기까지 가게, 아직도 많이 남았어요, 여러분.
네. 그러니까 요 과정에 대해서는 저희가 이전 영상 게임법 어떻게 되고 있나요에 관련된 영상이 있어요. 거기서 자세히 말씀을 드렸고요. 그때도 요 상태였어요. 지금도 이 상태인 건데 그때도 조금 상황이 그렇게 녹록치 않긴 했는데 여기서 이제 이용 의원님의 법안이 하나 추가로 더 생겨난 거죠.
그래서 두 개 법안이 같은 법안이 올라왔는데 그럼 공청회는 어떻게 되냐 하고 저희가 또 물어봤습니다. 각 당의 간사들이 계세요. 국민의힘은 김승수 의원이 간사시고요. 더불어민주당은 박정 의원이 간사입니다. 이제 두 분이서 이제 쇼부로 치면은 두 분이서 두 분이서 협의를 하시면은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이제 처리할 수 있어요.
협의, 협의와 합의. 어, 쇼부 말고
김승수 의원실에서 뭐라 그랬냐? 같은 성격의 새 법안이 올라와 당장은 공청회 하기 힘든 상황인 것 같다. 새 법안은 아직 상정도 안 된 상태다. 이용 의원.
이용 의원님 법안.
네. 그리고 지금 현재 정기국회가 십이월 구일까지 진행될 예정이라 공청회 일정 잡기가 좀 힘들다.
네.
그리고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아마 공청회를 한다면 일월 이후가 아닐까 한다. 물론 국회 일정은 유동적이니 확답은 힘들다. 게임법 공청회 관련해 양당 사이에서 의견이 오가고 있긴 한데 게임법 외에도 이슈가 많아서 조율이 힘들다. 현재 가장 이슈되는 것은 언론 관련 법이기도 하고 게임법도 민주당에서 계속 얘기해서 우선순위가 높은데 한편으로는 큰 이슈부터 처리하자는 의견도 있어서 논의를 못하는 상황이다. 공청회를 하게 된다면 이상헌 의원안과 이용 의원안을 같이 다루게 될 것이다. 이상헌 의원안에 찬성하는 측, 이용 의원안에 반대하는 측, 정부 의견 등을 고르게 듣고 병합심사 과정에 들어갈 것 같다. 그러니까 이 두 개의 게임법을 합쳐서 음, 합쳐서 심사를 해야 됩니다.
같이 논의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간사실에도 연락을 했는데요. 십이월 공청회 목표로 논의 중이고 공청회를 한다면 게임법 전부 개정안 관련일 것이다. 만약에 한다면 게임법이다.
네.
근데 소위원회 위원 중에 대선 캠프에 속해 계신 분들이 많아서 일정이나 이런 것도 조율이 좀 힘든 상태다.
네.
게임법 전부 개정안이 두 개인데 이용 의원안도 합의에 따라 공청회에 포함할 수 있다. 그리고 이 경우 두 의원실에서 모두 증인을 추천할 수 있다. 다만 증인 선정은 의원 추천도 영향을 많이 주지만 기본적으로는 소위원회 합의에 의한 것이기 때문에 또 이제 발의한 의원이 추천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합의에 의해서 이제 증인 선정을 하게 된다.
네.
그리고 공청회 자체도 기본적으로 우리가 법안 냈다 그래서 우리 측 증인만 있는 게 아니고 반대쪽 증인도 좀 필요하다. 이런 입장을 주셨습니다.
사실 양쪽 간사 의원님들은 약간 원론적인 답변들을 그냥 하신 것 같아요. 그냥 가장 원론적인 답변을 하신 건데 문제는 이게 두 법안이 워낙에 다르잖아요. 이건 어떻게 같은 영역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아예 반대 방향을 향하고 있는 법안이 이렇게 같이 이렇게 와 있으면은 이건 무슨 뭐 합의가 될 수준의 내용이 사실 아니죠. 조정이나 합의로 어떻게 될 내용의 수준이 아닌데 이거는 이제 같이 논의하게 되면은 당연히 증인을 누굴 부를지에 대해서도 완전히 바라는 게 다를 거고 양쪽 다. 그러니까 이거는 쉽게 뭔가 뭐 증인을 채택하든 뭐라든 뭐가 쉽게 결론이 날 수 없는 상태가 사실상 돼버린 거예요. 이 합의도 안 되는 거 어떻게 처리해? 하면서 기본적으로 다음에 그러니까 보류시키는 케이스가 상당히 많죠. 그렇게 되면 얘가 다시 돌아오는 데까지 시간이 되게 또 많이 걸릴 수도 있죠.
그러니까 보류가 되는 것 자체도 되게 사실상 법안 처리에서는 위험한 상태예요.
그리고 이제 또 굉장히 중요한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대선이 있지 않습니까? 얼마 안 남았습니다. 백 일 정도 남았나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이슈가 대선 중심으로 가게 되면 <laughs> 이게 조금 잊혀질 수도 있다.
<clears throat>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워낙에 의견이 첨예하기도 하고 대선이 삼월이면은 거의 이월부터는 거의 국회가 거의 마비된다고 보시면 돼요. 다들 선거 운동하러 가기로 막 바쁘고 막 그런데, 그러면 또 대선이 끝나면 문체부부터 시작해가지고 정부 시스템도 다 새로 세팅해야 되잖아요.
다 새로죠. 그쵸, 그쵸.
그러면 그거 다 다시 새로 세팅하고 하려면은 그 뒤로는 그냥 쭉 밀릴 가능성이 엄청나게 높은 거죠. 그래서 요게 잘 될지는 상당히 이제 불투명한 상태인 거죠.
그렇습니다. 그런 상황입니다. 법안 통과라는 게 힘들어요. 그 얘기 들어본 바에 의하면 저희가 예전에도 영상으로 아마 소개를 했던 것 같은데 전체 법안 중에서 통과되는 게 삼십 퍼센트가 안 됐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우리는 그때도 말했지만 여기만 보잖아요. 여기만.
예, 아, 투표하는 것만 보지 우리는.
여기만 보니까 음. 그러니까 뭐 국회의원 몇 석 몇 석 이거는 여기 뚫고 여기 올라온 애들만 가지고 표결이 붙여서 백팔십 석이니 뭐 이걸로 하는 거지, 대부분은 여기 못 올라, 여기 통과를 못 하는 거야 이게.
저희가 이상원 의원실에도 연락을 했어요. 새로운 법안이 나왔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냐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뭐 크게 말씀은 안 하셨고 기존 저희가 냈던 개정안을 통과시키기 위해서 여러모로 이제 많은 노력을 하고 있다, 이 정도로만 말씀을 하셨어요. 사실 조심스러우시겠죠, 그분들도.
왜냐하면 그게 이제 여기 통과되려면은 강제로 막 이렇게 찍어 누르듯이 막 이렇게 진행될 수 있는 게 아니고 어차피 합의해야 되고 협의해야 되고 머릿수로 어떻게 밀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어느 쪽이든 다 센 이야기를 하지 못하는 상황이죠. 어쨌든 각자 다 나름의 노력들은 지금 하고는 있으시다. 최선을 다해서.
아니, 지금 왜 이렇게 다들 싸우고 있지?
네. 왜 싸우는 거예요?
싸우지 말기?
<laughs> 어.
우리 위에 여기 써놨잖아요.
의견이 있으시면은 흩어져서 어.
당원 게시판으로 가서 싸움은.
음. 사실상 실질적으로 뭔가 자기 의견을 가장 강력하게 전달하시려면은 여기 구성되어 있는 의원분들한테 연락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음.
만약에 내가 이상원 의원 법안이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은 이상원 의원한테 좀 푸시를 이렇게 뭐 어디 가서 글을 남기든지 이렇게 하시고, 내가 이용 의원안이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이용 의원 쪽에 글을 남기든지 이렇게 하실 수 있는 방법이 가장 어 그쵸, 권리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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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이제 국가에 보장돼 있는 권리죠. 여러분들 국민들의 권리입니다.
네,
자, 이렇게 국회 페이지 가면은 이렇게 다 나옵니다. 다 나오니까 정보와 이메일과 뭐 이런 거 다 있으니까 의사 표현은 <laughs> 직접 하는 게 가장 베스트다. 어, 가장 빠르다.
국민의 권리입니다, 여러분. 국민의 권리.
예. 여기서 여러분들끼리 싸우는 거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laughs> 여기는 어차피 채팅창이잖아. 여기는 너무 빨리 올라가서 서로 설득도 안 되고 어, 기분만 서로 나빠요.
기분만 나빠요, 여러분.
그러니까 그러느니 여기서는 그냥 싸우지 말고 저희랑 얘기하시고 게시판에 쓰시든 아니면 의원에게 의사 표현을 하시든 이메일을 보내든 그렇게 해야 됩니다.
음. 음. 음.
저희가 이 방송을 마음먹은 이유도 공론화 시키는 거였어요. 이게 저희가 어떤 거에 찬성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보다는 이 내용 자체를 최대한 많은 게이머분들이 일단 아시고 정확하게 내용을 아시고 그걸 가지고 어떤 공론화, 의견 개진이 활발하게 일어나고 토론이 활발하게 일어나야 이 법을 처리하시는 분들이 그 의견을 확실하게 받아들여서 뭐 내 생각을 바꾸든 내 생각을 밀어붙이든 이런 것들을 확실하게 할 수 있으니까 그런 쪽으로 유도를 하기 위해서 더 많은 공론화 과정을 위해서 저희가 이 방송을 하기로 마음먹은 거지, 각자 생각한 대로 행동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하지만 이제 뭐 확률형 뽑기가 있는 게임을 하는 유저는 제가 보기에는 이 사안의 직접적인 이해 당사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본인에게 더 유리한 방향으로 잘 선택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게이머 분들의 어떤 권리나 권익 이런 것들이 잘 지켜지고 확률이 잘 지켜지고 확률 속이지 않고 그다음에 고객으로서 대우를 잘 받고 그런 날이 오기를 바라고 있고 관련된 노력을 열심히 해나가겠습니다.
근데 항상 실장님이 핵강 게임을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돈 쓰고 대우 못 받는 거에 대해서 굉장한 분노를 갖고 계세요, 여러분. <laughs>
제가 제일 화나는 건 그거예요. 유저가 뭔가 너무나 명백한 피해를 당했는데 업체가 그냥 쌩 까면은 유저가 할 수 있는 게 없어.
할 수 있는 게 없어.
나는 이 상황 자체가 너무 화가 나는 거기 때문에 저는 확률을 뭐 이렇게 정의하고 뭐 제작 이것도 중요하지만 유저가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당연스러운 조치를 받을 수 있는 그 세상이 빨리 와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돈 내고 여러분 모멸 당하지 맙시다. 모욕 당하지 맙시다, 여러분.
오늘 보라색 티 입은 이유가 중임을 나타낸 건가요?
<laughs> 맞아. 원래 실장, 우리 실장님이 파란색 옷을 많이 입잖아요, 여러분.
예.
파란색 입으면 약간 그렇지 않나 오늘? <laughs> 이렇게 했는데 보라색 옷을 입고 오셔가지고
색을 뭐 이렇게 딱히 생각한 건 아니에요.
근데 다행이라고 생각했어요.
파란 것만 피하자고 짚은 걸 입었는데 이게 빨강 파랑 합치면 보라색 된다고 하더라고요.
섞으면.
매우 우연이지만 공교롭게 그렇게 됐다.
그리고 또 빨간 게이머와 파란 게이머의 믹스 그런 거를 좀 뜻하는 그런 색깔 보라색으로.
네.
네.